자, 여기는 자그마한 레스토랑을 계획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다 철거를 했고요. 여기가 이제 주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주방을 만들고 이 옆면은 칸막이를 쳐서 화장실로 가는 통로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해야 될 게 뭐냐면 여기를 다 철거를 하고 나니까 이제 이것만 남습니다. 여기 직수, 수도가 이 벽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하수배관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하수배관이 지금 칠십오 밀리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인데 이제 여기에서 최종적으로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면 수도 설비와 하수 설비를 이렇게 하려고 그래요. 아까 여기서 냉수가 올라와서 옆으로 가서 여기 위에는 세면대에 냉온수 살려주고요. 그런 다음에 냉수 두 가닥을 이쪽으로 가서 여기는 주방에 냉온수 올려주고 이 옆으로 가서 여기 위에는 전기 온수기를 설치할 거고요. 그리고 이 옆으로 냉수 하나 빼서 여기는 제빙기인지 아니면 어떤 냉수를 하나 쓴다 해서 이렇게 빼드리는 작업까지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만든 겁니다. 고민이 뭐냐면 이 하수배관을 땅 위로 올리느냐 아니면 이렇게 밑으로 집어넣느냐, 이게 이제 고민이었어요. 그런데 다른 분들은 위로 올리는 거를 말씀을 하셨는데 여기가 땅을 깨기가 엄청 힘들어요. 또 그 깊이가 나오는지도 봐야 되고, 그래서 종합적으로 고려를 하다가 저는 이 배관을 매립시키는 거를 계획을 하고 작업을 한 거죠. 그래서 여기 최대한 낮춘 게 요 정도 올라온 겁니다. 그리고 여기 주방은 좀 턱이 있, 있는 게 좋으니까 그래서 바닥에서 어느 정도 높이를 높여서 요 정도로 구성을 한 거예요. 이 집주인도 아주 만족을 하셨고 또 설비가 잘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설비가 매립이 됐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매립이 안 됐으면 이 칠십오 밀리미터 관이기 때문에 이 높이가 엄청 올라와요, 이게. 그러면 여기도 더 올라오게 돼 있거든요, 이 높이가. 그런데 이 하수 배관을 매립을 시켰기 때문에 여기 지나가는데도 문제가 없고, 그리고 여기 주방 이 바닥 타일 작업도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자재비나 아니면 여러 가지 그 비용이 확실히 줄어들고요. 그래서 이 땅으로 매립을 해서 작업을 했는데 아주 깔끔하게 잘 됐어요. 어떤 경우에는 노출을 시켜야 되는 경우가 있고요. 어떤 경우에는 땅을 이렇게 깰 수도 있어요. 여기는 일 층이기 때문에 또 계산을 해보니까 충분히 여기를 힘들더라도 깨는 쪽으로 작업을 하는 게 좋겠다는 판단이 들어서 힘들지만 이렇게 작업을 한 겁니다. 그런데 전체적으로는 노출시키는 것보다 경비는 훨씬 줄었습니다. 이런 걸 작업하실 때는 이 하수 배관을 노출시키느냐 아니면 매립시키느냐 이거를 판단을 잘 하셔야 됩니다. 여기 안에 깊이가 엘보로 이건 이렇게 빠져나가는데 이 엘보로 빠져나가는 이 깊이가 계산이 안 돼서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이걸 노출시켜야 됩니다. 그런데 제가 요거를 풀러서 이 안쪽을 계산을 해보니까 충분히 이걸 꺾고 올려도 아, 이 정도 계산은 되겠다 싶어서 충분히 가능하다. 그래서 매립을 계산하고 여기 작업을 진행한 거예요. 자, 그럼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깰 구간을 빨갛게 표시를 해서 여기를 한 폭 십 센티미터 정도로 이제 깰 겁니다. 진공 청소기를 작동하고 이제 커팅을 내주시는 거예요. 바닥 커팅. 일단은 슬쩍 한 일 센티미터 정도로만 쭉 집어넣고요. 이거 진공청소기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엄청 차이가 나요. 먼지가 엄청 많이 납니다. 조금 폭을 넓게 커팅을 해줍니다. 약 일 센티미터 정도 먼저 집어넣고 그 다음에 상황 봐서 최대한 깊이까지 이렇게 커팅을 하고 브레이크 작업을 하는 거하고 그렇지 않은 거하고 차이가 많이 있어요. 이거 그대로 모양이 나오거든요. 이 정도 깊이에는 여기 안쪽에 그렇게 묻히는 게 없기 때문에 어, 저는 과감하게 이렇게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 커팅 해주는 거를 꼭 한 다음에 작업을 하시면은 이게 모양이 그대로 날 수 있어요. 그리고 브레이커로 여기를 까더라도 잘 안 까져요, 이거는. 그래서 브레이커도 좀 큰 게 있으면 좋은데 저는, 어, 큰 거를 사용 안 하고 작은 걸로만 했습니다. 자, 여기 이쪽 부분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잘 깨졌는데 이제 여기가 문제예요, 여기. 그리고 여기 깰 때는요, 여러분들 절대 주의하셔야 되는 게 막 깨시면 안 됩니다. 천천히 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일단 막을 다 벗겨주시고 이런 식으로 처음부터 깊게 까들어가시면은 여기 안에 생각지도 못한 배관, 뭐 전기선, 통신선 별게 다 있어요. 한 꺼풀 벗겨내고 또 한 꺼풀 벗겨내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점점 원하는 깊이까지 까들어가야 돼요. 안 그러면 중간에 갑자기 팍 찍어가지고 문제 생기는 게 많습니다. 자, 이렇게 깠죠. 이 정도로. 이쪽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까지 깨야 되고요. 여기 주변은 이십 센티미터 더 되게, 그러니까 여기 밑에 꺾이는 부분까지 드러나게끔 여기를 깨주셔야 돼요. 여기는. 그래야 여기서 엘티로 연결해서 이쪽으로 배관을 연결을 해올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쪽으로 연결하는 배관은 여기 바닥에서 덮었을 때 올라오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것도 다 계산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올라오면 이쪽에서 꺾어서 또 그 유가를 하수구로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가 너무 높으면 이쪽 타일 바닥이 전체적으로 또 뜨기 때문에 최대한 낮춰야 됩니다. 자, 그래서 다 깨고 나서 보니까 여기 매듭이 나왔죠. 매듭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가 엘보로 이렇게 쭉 진행돼서 하수 배관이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부분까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커팅을 해가지고 새 배관을 딱 연결하면 이 센티미터 정도만 조인되게끔 해놨어요. 이거는 뭐냐면 이렇게 돼가지고 수도가 연결된 거예요. 이게 뭐냐면 스댄 강관입니다. 십오 밀리미터 스댄 강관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배관도 있습니다. 이런 배관. 이런 데를 잘못 갈아내면 또 이거 중간에 끊어져 가지고 연결하려고 하면 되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 부분을 상하지 않게 잘 깨셔야 돼요. 더군다나 여기 보면 또 무슨 전기선이 지나가요. 요거 보일러 룸콘 스위치 온도 조절기 선이더라고요. 이렇게 또 지나가기도 해요. 이걸 또 모르고 그냥 찍어버리면 나중에 다 덮고 난 다음에 작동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잘 피해야 되고, 또 이 하수 배관도 이렇게 쭉 가다가 나중에 여기서 물이 새는 경우도 있어요. 여기 잘못 찍어 가지고. 그러니까 여기 이런데 주변에서 작업할 때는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살살. 여기는 열풍기를 가해서 여기다 열을 가하면 요 부속 있잖아요. 이거를 그대로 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새 배관을 연결해서 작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이렇게 된 거죠. 이거 꺾이는 거예요. 그냥 정티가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여기에 한참 아래로 배관이 지나가면서 여기 엘보로 올라오게끔. 그래서 나중에 여기서 이렇게 보면 여기 바닥 최종 타일 마감선에서 여기에 뜨는 부분이 거의 뜨지 않게끔 딱 마감을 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 섀들로 여기 고정해 가지고 움직이지 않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쪽 그 세면대 자리는 칠십오에 오십 이경 소켓을 연결을 해줬고요. 여기 전기선 지나가는 게 있었는데 여기를 아주 운이 좋게 잘 피해 갔어요. 이것도 운입니다. 이거 한번 잘못 찍거나 잘못 건드리면은 뭐 한두 시간 또 우습게 걸릴 수 있어요. 그리고 기존에 있던 수도 배관을 분리해서 여기에서 수도 라인을 다시 빼오는 거예요. 그래서 다 뺐더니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배관이 안쪽이 깨끗하죠. 이게 스템 배관이라서 그래요. 그리고 저는 피비 배관을 연결을 해서 새로 올릴 거예요. 배관을 바로 올린 다음에 이렇게 볼밸브를 연결을 하나 해주고요. 자, 요거 엘보 연결하는 거 한번 보실게요. 여기 보면은 요 꺾어지는 여기 라인까지 이게 쑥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계산을 해서, 아, 여기쯤 들어가겠다. 그래서 여기를 마크를 해서 쑥 집어넣었을 때 여기까지 들어가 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꾹 누르면 쑥 들어가요. 이렇게 한 일 센티미터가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잠그면 전체가 잠기는 거예요. 앞으로. 하나는 여기 세면대로, 하나는 밑으로 가서 주방 쪽으로 갈 거예요. 그리고 여기 바닥에서 사백오십 밀리미터 정도 요 위치에다가 쓰리피 냉온수 박아주고요. 쓰리피 연결해서 높이 재주고, 일단 이 정도면 여기 되니까 적당히 계산해서 커팅할 라인 체크해주고 또 커팅해서 연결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쪽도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여기는 연결한 다음에 풀러서 이 배관 밑으로 이런 식으로 다시 연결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 피비 배관이 정말 이런 면에서는 장점이 많은 배관이에요. 그런데 주의해야 될 거는 보온재가 쓰여져 있는 이 배관을 사용하시고 조금이라도 꺾이는 라인이 있으면 이렇게 엘보 부속을 써서 가시는 게 좋아요. 이게 휘거나 그러면은 나중에 문제될 가능성이 큽니다. 꼭 두 가지는 기억을 해주세요. 온수 부분도 같이 라인을 따라서 어디에 온수가 위치할 것인지 정확히 포인트를 찍어주고 다시 연결을 하면 돼요. 그래서 다 연결된 거예요. 이게 냉수입니다. 여기는 구조상 이 왼쪽을 냉수 배관으로 했어요. 쭉 내려와서 이제 두 가닥이 출발하는 거예요. 이렇게 어디로 가냐면 여기 주방에 싱크대 라인 냉온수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대각으로 사십오 도로 해가지고 여기도 올리고 이 옆으로도 또 하나 갈 거거든요. 그거 계산하다 보면 이게 나란히 옆으로 하는 것보다 이 대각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위로도 올라가고 또 이쪽 옆으로도 갈 거예요. 이쪽 부분도 하나 냉수가 간다 그래서 여기도 연결을 해주고, 항상 연결을 할 때는 여기를 바로 연결해서 이쪽에서 또 자르고 하는 것보다 다음 거를 연결을 미리 해놓고 그 다음 이쪽을 연결하시는 게 좋아요. 여기를 또 커팅할 부분을 계산을 해서 연결됐고, 여기도 약간 높여서 이제 쓰리 피 부분 정리하는 거예요. 꼭 슬립 껴주고 쓰리 피도 쭉, 이게 간단하게 밀어놓은 것 같은데 힘이 많이 들어가요. 보기는 슬쩍슬쩍 넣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 체크한 높이대로 계산을 해주고 대강 이 정도겠다 해서 여기 커팅을 해줍니다. 배관 높이 조절, 그리고 이런 각 잡고 하는 이런 게 쉽진 않습니다. 그렇게 탁탁탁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다 연결한 다음에 직수를 연결해서 물을 부어보는 거예요. 물 잘 빠지고 또 주변에 배관에서 새는 부분이 없는지 이 작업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 안 해가지고 나중에 낭패 보는 경우가 많아요. 자, 여기 냉수, 온수 쭉 가다 보면, 자, 이쪽은 주방 라인에서 냉수 올라가고 온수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옆으로 두 개를 또 빼달라 그래가지고 여기는 벽면에다가 박는다 그래가지고 아예 바닥에서 한 이십 센티미터 올려달라 그래가지고 요렇게 옆으로 T로 해서 옆으로 한 가닥씩 뺀 거예요. 하다 보면 어디를 가냐면 이게 전기 온수기 설치하는 그 라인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전기 온수기가 여기쯤 설치된다고 보면 여기 중간에 끊어서 작업하면 되니까 여기 볼밸브 하나 연결을 해주고 냉수가 전기 온수기로 들어가고 또 이쪽은 온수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전기 온수기가 설치됐다고 생각하고 여기를 연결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연결한 다음에 통수를 시켜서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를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냉수 온수도 지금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해야 되니까 이 콤봉 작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다시 T자로 중간에 빼서 이쪽으로 냉수 하나 빼줬고요. 물은 잘 빠집니다. 주변에 안 새고. 그래서 작업이 이렇게 다 됐어요. 여기 미장은 방수액을 섞은 그 몰타를 잘 이겨서 이렇게 미장을 해줬고요. 보면은 바닥이 평평하죠? 그러니까 작업이 아주 잘 됐습니다. 여긴 전기온수기, 여긴 제빙기 라인 이렇게 연결해주고 나머지는 이제 벽체를 고정하면서 또 작업을 할 겁니다. 이렇게 작업하는 게 이게 보기보다는 굉장히 힘들어요. 요게 쉽지 않은 작업이라는 거 꼭 기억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타일도 작업이 잘 됐습니다. 원래는 타일을 이거보다 더 낮출 수도 있는데 여기 턱을 세우는 바람에 이 사이드만 조금 올라간 거예요. 그래도 그렇게 높지 않은 가운데 작업이 아주 잘 됐습니다. 자, 이와 같은 작업을 하실 때 오늘 영상을 잘 참조하셔가지고 안전하게 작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